네, 안녕하세요. 성경 읽는 에스더입니다. 여러분 앞에 붕사라고 보이죠? 좀 생소하지 않으세요? 저는 처음 봤어요. 저거 사기 전에 이거를 찾아보면서 처음 접해본 건데 저게 뭐 하는 거냐면요. 여러분 그 뭐지? 탱탱볼. 탱탱볼 아시죠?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통통 잘 튕기는 그런 공 있잖아요. 그거 만드는 재료가 되는 거예요. 화학약품이죠. 근데 저걸 왜 샀냐면 토요일 날 공원에 아이들이 많이 놀러 나오잖아요. 요즘 날씨가 따뜻해서. 그래서 아이들하고 지지난주에는 뭐 했더라? 달고나 했었고, 그 지난주에는 솜사탕하고 생크림으로 얼굴 맞는 그 기계 가지고, 장난감 기계 가지고 아이들이랑 많이 놀고 또 새로운 아이들 전도도 하고, 그래서 매주 전도된 아이들이 교회로 오고 있어요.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고 또 모든 이런 것들 사용해서 전도하는 도구로 다 사용하게 해주신 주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탱탱볼 만들기 해보려고 샀는데 앞불싸. 아니 이거 이 유튜브 같은 정보도요 되게 잘 얻어야 돼요. 제가 어떤 데를 보니까 되게 쉽게 만드는 데가 있더라고요. 붕사, 반짝이, 물풀, 물, 또 야광을 넣고 싶으면 야광 가루 이렇게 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야광은 집에 있는 것 같아서 야광은 안 사고 붕사, 나머지는 다 집에 있으니까 붕사만 샀어요. 다른 이렇게 또 애들하고 놀 장난감하고. 근데 <laughs> 오늘 예배가 있어서 예배 드리고 춘계대신방이죠. 신방하고 기도하고 집에 와서 배가 고프잖아요. 일단 라면을 하나 먹었죠. 근데 이게 너무 만들고 싶은 거예요. 너무 만들어 보고 싶은 거예요. 이게 성공이 될까 안 될까. 저는 뭐든지 미리 해봐요. 만들어 보고 안 될 수 있을 가능성이 너무 크니까 뭐든지 미리 해보고 아, 된다라고 먼저 인식을 해야 그 다음에 사람들 앞에서 이제 이걸 하는 그런 성격인데, 아니나 다를까 내가 하는 일에 뭐 이렇게 한 번에 잘 될 리가.
<laughs> 진짜. 아! 붕사를 넣고 거기서 유튜브에서 나오는 대로 했어요. 붕사 넣고 또 다른 컵, 저기 볼 같은 데서는 물풀을 좀 녹여서 물풀을 물에 조금 이렇게 풀어서 붓고 뭘 색깔 이렇게 입히고. 근데 유튜브에서 볼 때는 이렇게 저으면서 바로 얘가 굳어져 갖고 딱 떼는데 아니 안 굳어, 안 굳어. 야, 이거 뭐냐 진짜 멘붕. 붕사가 아니라 멘붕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뭐가 잘못됐다. 잘못됐다. 그 유튜브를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봐도 아무것도. 근데 정말 이 진짜 주님의 은혜인 것 같아. 안 되겠다. 다른 걸 한번 다른 걸 찾아봐서 정보를 얻어야겠다 했는데 마침 나처럼 엥 왜 안 되는가를 이렇게 제목으로 써놓은 그 탱탱볼 만들기가 있더라고요. 왜 안 뭉쳐지지? 그러면서. 근데 알았어. 뭐냐면요. 이 붕사와 함께 PVA라는 그런 가루를 같이 넣어야 되는데 이 가루를 안 쓰는 대신 그 제가 먼저 본 그 유튜브에서는 물풀을 쓴 거더라고요. 근데 이 저랑 똑같이 실패한 그 유튜버도 그 이유를 말해줬는데 물풀도 PVA가 들어가 있는 물풀이 있고요. 그렇지 않은 물풀이 있는데 제가 갖고 있었던 물풀은 PVA가 안 들어간 물풀이더라고요. 그러니까 1시간을 놔둬도 그게 굳어지지가 않는 거지. 돈 낭비했어요. 그래도 무조건 들고 가서 애들 앞에서 이거 만들어지지 않으면 저도 당황하고 속상해요. 그런 거. 이렇게 애들한테 잘 해주고 전도의 도구로 다 삼아야 되는데 그래도 저 혼자 해보고 원인을 알았으니까 너무너무 다행이죠. 그래서 내일은 사무실에 가서 한번 물풀 넣고 한번 해보고 PVA 가루를 사야죠. 어쨌든 제가 직장을 다니는 거, 돈을 버는 거 다 주님이 전도의 목적으로 쓰게 하셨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진짜 여러분, 이거 들으시는 여러분 저 위해서 한 가지만 기도해 주세요. 저 진짜 전도에 미친 사람 되고 싶어요. 그게 잘 안 돼서 굉장히 하나님께 죄송하고 마음 아프고 마음 한쪽으로는 계속 알 수 없는 그런 눈물이 있어요. 근데 정말 저도 진짜 영혼 살리고 그리고 정말 순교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듣는 여러분들이 꼭 기도해 주세요. <laughs> 오늘은 욥기서 21장부터 읽겠습니다. 욥기서 21장 욥의 대답. 욥이 대답하여 가로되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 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니라. 나를 용납하여 말하게 하라. 내가 말한 후에 또 조롱할지니라. 나의 원망이 사람을 향하여 하는 것이냐. 내가 어찌 초급하지 아니하겠느냐. 너희는 나를 보아라. 놀라라. 손으로 입을 가리우라. 내가 추억하기만 하여도 답답하고 두려움이 내 몸을 잡는구나. 어찌하여 악인이 살고 수를 누리고 세력이 강하냐. 씨가 그들의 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고 자손이 그들의 목전에서 그러하는구나. 그 집이 평안하여 두려움이 없고 하나님의 매가 그 위에 임하지 아니하며 그 수소는 영락없이 새끼를 베게 하고 그 암소는 새끼를 낳고 낙태하지 않는구나. 그들은 아이들을 내어 보냄이 양떼 같고 그 자녀들은 춤추는구나. 그들이 소고와 수금으로 노래하고 피리를 불어 즐기며 그날을 형통하게 지내다가 경각간의 음부에 내려가느니라. 그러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우리가 주의 도리 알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나이다. 전능자가 누구이기에 우리가 섬기며 우리가 그에게 기도한들 무슨 이익을 얻으랴 하는구나. 그들의 복록이 그들의 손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와 판이하니라. 악인의 등불이 꺼짐이나 재앙이 그들에게 임함이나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케 하심이나 그들이 바람 앞에 건불같이 폭풍에 불려가는 겨같이 되는 일이 몇 번 있었느냐. 하나님이 그의 죄악을 쌓아두셨다가 그 자손에게 갚으신다 하거니와 그 몸에 갚으셔서 그로 깨닫게 하셔야 할 것이니라. 자기의 멸망을 자기의 눈으로 보게 하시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하셔야 할 것이니라. 그의 달수가 지나면 자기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그러나 하나님은 높은 자들을 심판하게 하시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리키겠느냐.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평강하여 아니라고 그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 골수는 윤택하였고 어떤 사람은 죽도록 마음에 고통하고 복을 맛보지 못하였어도 이 둘이 일반으로는 흙 속에 눕고 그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궤휼도 아노라. 너희의 말이 왕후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거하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악인은 남겨서 멸망의 날을 기다림이 되고 멸망의 날은 맞으러 끌려나감이 된다 하느니라. 누가 능히 그의 행위를 면박하며 누가 능히 그의 소위를 보응하랴마는 그를 무덤으로 메어가고 사람이 그 무덤을 지키리라. 그는 골짜기의 흙덩이를 달게 여기고 그 앞에 선 자가 무수함같이 모든 사람이 그 뒤를 쫓으리라. 이러한즉 너희의 위로가 헛되지 아니하냐. 너희의 대답은 거짓뿐이니라. 제22장 엘리바스의 세 번째 말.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가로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스스로 유익할 따름이니라. 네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있겠느냐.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희 경외함을 인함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극하니라. 까닭없이 형제의 물건을 볼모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가란 자에게 물을 마시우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식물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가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가 거기서 사는구나. 네가 과부를 공수로 돌아가게 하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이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렀고 두려움이 홀연히 너를 침범하며 어두움이 너로 보지 못하게 하고 창수가 너를 덮느니라. 하나님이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별의 높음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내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리온즉 그가 보지 못하고 궁창으로 걸어 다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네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어버리었고 그 터는 하수로 인하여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 집에 채우셨으니 악인의 계획은 나와 판이하니라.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무죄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대적이 끊어졌고 그 남은 것이 불사른 바 되었다 하느니라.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컨대 너는 그 입에서 교훈을 받고 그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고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 버리면 다시 응하리라. 네 보배를 진토에 버리고 오빌의 금을 강가의 돌에 버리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배가 되시며 네게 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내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서원한 것을 내가 갚으리라. 내가 무엇을 경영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내 길에 빛이 비치리라. 내가 낮춤을 받거든 높아지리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느니라. 무죄한 자가 아니시더라도 건지시리니 내 손이 깨끗함을 인하여 그런 자가 건지심을 입으리라. 여러분, 또 13분이 되었네요. 다음 주 화요일, 수요일까지는 욥기서 끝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는 바로 시편인가요? 욥기서 지나면은 아, 네, 시편이에요. 우와, 시편, 잠언 이렇게 들어가는데 저는 다윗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 아픔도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이와 같고 또 회개를 자기 침상을 요를 띄울 때까지 눈물로 회개했던 그 다윗을 저도 엄청 좋아합니다. 시편 기대되고요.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목소리가 좀 엄청 많이 예뻤으면 좋겠다. <laughs> 그래서 듣는 사람이 제가 얼굴은 안 보이잖아요. 얼굴은 진짜 예뻤으면 좋겠죠. 그리고 어렸으면 좋겠죠. 모든 게 뭐든지 보고 예쁘고 이래야 좀 전도하는데 도움이 되는데 <laughs> 어쨌든 목소리 예뻐지라고 좀 기도 좀 해주세요. 그래서 이거를 듣는 분들이 혹시라도 예수 안 믿는 분들이 들으시면 꼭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길에 제 목소리도 사용당하기를 원합니다. 또 이거를 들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예수님 힘이 지셨나요? 아니면 나는 예수님 진짜 잘 믿고 있나? 정말로 내가 예수님을 체험했나? 한번 되짚어 보세요. 예수님은 체험하신 분들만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또 봐요. 바이바이.